안녕하세요. 웅쌤입니다. 한국수어 왕초보 탈출, 오늘은 6강 가족 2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우리 2에 대해서 배우기 이전에 복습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전 시간에 배웠던 단어 해보겠습니다. 남자입니다. 또는 여자입니다. 또는 아버지 해볼까요? 어머니, 부모님, 사람 해볼게요. 사람은 가족 해볼게요. 누나, 언니, 여동생, 형, 오빠, 남동생, 그 다음에 할아버지, 할머니. 네, 이렇게 배워봤죠. 네, 오늘은 가족 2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단어 한번 이제 같이 바로 해보겠습니다. 예, 부부입니다. 부부. 우리 남자와, 아니, 이 수어는요, 오른손, 왼손 크게, 우세손, 비우세손 크게 차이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저는 이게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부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자, 여자 펴볼게요. 여기서 톡톡 부부입니다. 다시 톡톡. 네, 이게 부부이고요. 다음은 남편입니다. 자, 붙은 상태에서요. 이게 붙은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지금 살짝 제가 이렇게 편한 자세로 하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남자가 앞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남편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러면 아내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맞아요. 여자가 앞으로 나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남편, 아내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제 결혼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결혼은요, 포물선을 좀 그리면서 위에서 만나거든요. 자, 남자와 여자 해볼게요. 자, 포물선을 그리면서 만나요. 자, 여기서 결혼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래에서 살짝 포물선을 그리면서, 네, 결혼. 그 다음에 이혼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이혼. 네. 이혼은 붙은 상태에서요, 이제 서로가 등을 돌리고 서로 찢어져요. 보세요. 자, 여기에서 이쪽 바깥으로 틀어지면서 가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쪽으로 가지 않아요. 바깥쪽으로 가면서 서로 등을 돌리고 갑니다. 이게 이혼입니다. 네, 근데 한 가지 더 있어요. 우리 결혼, 이혼에 대해서 다르게 또 사용될 때가 있는데요. 우리 결혼하면 반지 끼죠. 자, 우리 1번, 2번 잡아볼까요? 잡고 우리 여기 약지에다가 반지 끼는 느낌으로 이렇게 끼워주면 결혼도 돼요. 이게 결혼. 그리고 혹시 그러면 이혼은 어떻게 할까요? 네, 반지를 빼면요, 또 이혼이 됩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는 농인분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애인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자, 애인은요, 우리 남자, 여자, 남자, 여자 해주시고요. 자, 남자, 여자인데 우리 애인은 뭐 좀 스킨십도 하고 뭐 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해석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스킨십을 하는 뭐 애인 관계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남자와 여자가 있는데요. 여기 등, 손 등 있죠. 새끼손가락도 뒤쪽 서로 이렇게 맞닿아 주시고요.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또 소모임을 거기서 또 이게 애인을 알려드렸는데요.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바이올린을 한번 켜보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다들 너무 굉장히 잘 따라 하시는 거죠. 우선은 붙여볼게요. 여기서 바이올린 한번 켜볼게요. 바이올린. 네, 애인입니다. 애인. 아, 쉽죠? 이렇게 하니까. 네, 애인. 그 다음에 데이트를 배워보겠습니다. 데이트는요, 남자, 여자가 이제 데이트를 하죠. 자, 남자, 그 다음에 여자. 다 폈죠. 자, 이거를 조금 이렇게 앞으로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우리 데이트를 하면 여러분들 많이 같이 걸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남자, 여자가 앞으로 걸어가면서 흔들면서 걸어가거든요. 기분 좋게 좀 흔들으시면 돼요. 이렇게. 우리 사람 할 때 배웠죠? 흔드는 것처럼 해서 앞으로 가시면 데이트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좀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우리가 비수지 기호에서 몸의 움직임도 비수지 기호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내가 이 데이트가 너무 신났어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데이트하면 맛이 안 살거든요. 그때는 몸이 좀 움직여주면 더 좀 신나 보일 수 있어요. 막, 네, 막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좀 신나는 데이트 했나 보다. 되게 즐거운 데이트 했나 보다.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몸도 좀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총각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총각은 우리가 저번에 기역손 했었죠. 기역손. 네, 기역손. 기역손 해주시고요. 여기는 남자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네, 수직으로 좀 눕혀볼게요. 그리고 돌려주세요. 여기 돌려주시면 총각입니다. 총각. 네. 그러면 다음은 아가씨를 배워볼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제 아시겠죠? 우리 여자하고 기역손 하고요. 돌려주시면 아가씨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굉장히 쉽죠? 자, 다음은 이제 우리가 형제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저번에 우리 수영이 어떻게 나온다 그랬죠? 남자가? 네.
그쵸? 네, 욕 아니고요. 이렇게 나온다 했죠. 근데 저는 좀 마음이 편하고자 이렇게 하는데 접으셔도 됩니다. 네, 피셔도 되고요. 자, 형제는요, 남자 남자잖아요. 우선 이 상태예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뭐 학창시절에 뭐 이렇게 욕 좀 많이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잘 안 됐어요, 이 수영이. 네, 아니 사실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위아래로 약 올리는 거 아닙니다, 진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요, 이게 형제예요. 네, 형제. 형제. 그러면 여러분들 자매 한번 해볼 거예요. 자매. 자매는 여자가 위아래로 흔들어 주시면 네, 이게 자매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동생이 한 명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남자 여자니까 뭐 자매가 남매가 되겠죠. 남매. 예, 남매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 한 손 수영은 남자, 그리고 한 손 수영은 여자 해주시고요. 위아래로 또 흔들어 주시면 네, 남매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또 어렵지 않죠. 네, 이전 시간에 배웠던 거라 아마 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 다음은요, 이제 아들, 딸 이렇게 좀 표현해 볼 건데요. 우리 아들이 배에서 엄마가 똥이랑 하긴 순풍 낳잖아요. 네, 순풍으로 할게요. 그래서 우리 남자의 어떤 지금 손바닥이 저쪽으로 있어요. 밖으로 돌리면서 뺄 거거든요. 배 쪽에서요. 배 쪽에서 뺄 거거든요. 네, 이게 아들이에요. 아들이 순풍해서, 순풍까지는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들. 그러면 딸은요? 네, 여자가 안쪽에 이렇게 있다가 바깥으로 빼면서 이렇게 하면 딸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쌍둥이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쌍둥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이렇게 남자, 남자 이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진 않고요. 우리가 두 손을 사용하면 돼요. 자, 우리 남자 쌍둥이 해볼게요. 여기에서 순풍. 네, 이렇게 하면 남자, 아들 쌍둥이, 그리고 여자 쌍둥이를 하면요, 여자하고 이렇게 하면 여자 쌍둥이가 됩니다. 근데 요즘에 이란성 쌍둥이도 있죠. 네, 그러면 한 손은 남자, 한 손은 여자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란성 쌍둥이가 또 됩니다. 네. 어렵나요? 뭐 어렵진 않죠. 네, 배에서 나오는 해서 아들, 딸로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가족 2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가족 1과 가족 2를 그래도 앞으로 이제 아마 제가 응용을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앞에서 배웠던 이런 수어들을 조금 모아서 여러분들이 좀 표현하기 쉽도록 이제 수어를 좀 배워볼 텐데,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수어 어휘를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단어 복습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부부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남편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아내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결혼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이혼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리고 결혼 반지도 있었죠. 해볼게요. 결혼입니다. 이혼입니다. 애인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데이트입니다. 좀 신나는 데이트 해볼게요. 아, 안 신나 보일 수도 있는데요. 네, 아무튼 신나는 데이트. 그 다음에 총각입니다. 아가씨입니다. 자, 다음은 형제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엄지를 좀 접고 해볼게요. 자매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남매입니다. 남매입니다. 이거 하실 때 뭐 3번, 4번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한 2번, 3번? 많으면 4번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들입니다. 아들, 딸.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남자 쌍둥이, 여자 쌍둥이. 자, 이란성 쌍둥이. 네, 여기까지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제 지문자를 배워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뭐 수어 배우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배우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보통 여러분들이 수어를 처음 배우면 지문자를 먼저 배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문자를 뒤에 뺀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앞에 기본적인 어떤 이론이나 뭐 이런 것들 좀 아시고 그 다음에 지문자를 좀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서 뒤로 뺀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음 시간부터 지문자를 배우실 텐데요. 지문자를 이제 배우시면 여러분들 이름을 지문자로 쓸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네, 지문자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웅쌤이었습니다.